네, 반갑습니다. 콜라중독입니다. 오늘 7월 10일 토요일이고요. 네, 주말인데 저번 주 지수가 좀 크게 빠지면서 안 좋은 모습이 나왔었잖아요. 그래서 이런 좀 하락장에서, 불안한 장에서 어떤 식으로 대처할까 제 스스로 이제 좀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하고요. 지수가 이제 코스피 지수고요. 저번 주 수요일부터 좀 하락 시그널이 나오고 목요일, 금요일 좀 큰 폭으로 하락을 했는데, 장 후반에는 마지막에 그래도 좀 가격을 받쳐주면서 3200포인트 위에서는 이제 마감을 해줬고요. 이제 이런 지수가 크게 빠지거나 불안한 모습을 나올 때 어떻게 대처할까에 대해서 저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거든요. 메모장에 잠깐 정리를 하면서 얘기를 하자면, 첫 번째는 숏 포지션. 말 그대로 이제 지수가 빠지기 때문에 지수가 빠지는 것에 베팅을 하겠다. 이제 하락에 베팅을 하겠다. 예를 들면 이제 인버스나 아니면 선물 옵션에서 풋 포지션을 잡는다든지, 이제 그런 식으로 난 하락하는 것 자체에 베팅을 하겠다. 이게 이제 첫 번째 선택지가 되겠죠. 그렇게 이제 숏 포지션을 잡는 거. 그리고 두 번째, 이거는 이제 결국 그래도 지수가 흔들리고 빠지더라도 갈 종목은 간다. 결국 하락하는 시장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은 나오기 때문에 그런 하락 장세 중 상승하는 종목을 노리겠다. 이런 포지션을 또 잡을 수도 있겠죠. 이게 두 번째. 그리고 이제 세 번째. 세 번째가 단순하게 그냥 시장이 불안하고 시장 지수가 많이 빠진다. 그럼 매매를 안 하겠다. 안 사면 되는 거예요. 결국에. 안 사면 돈을 잃을 이유도 없다. 이게 이렇게 이 정도로 저는 생각을 하는데, 첫 번째 이제 숏 포지션을 잡는 거. 이거는 전 되게 안 좋아하고 잘 하지도 않고요. 그래서 간략하게 왜 안 하는지만 얘기를 하자면, 저는 이제 종가 매매를 하면서 종가 매매도 결국에는 단기 트레이딩이잖아요. 이게 오버나이트을 한다고 해도 보유하고 있는 기간이 길어봤자 이제 하루 종가 부근에서 사서 다음날 시초에 팔고, 아니면 좀 길게 가져가봤자 2, 3일 정도 포지션을 잡는 단기 트레이딩이기 때문에 일단 그거를 먼저 염두에 두고, 이제 숏 포지션을 제가 안 좋아하는 이유가 몇몇 가지가 있는데 가장 큰 게 심리적인 이유예요. 이게 뭐냐면 상승하는 시장이 될 수도 있고 하락할 때도 있고 시장이 횡보할 수도 있는데, 만약에 이런 하락에서도 자기가 수익을 낼 수 있는 이런 하락 숏 포지션을 잡는다 그러면은 단순하게 보면은 양쪽 방향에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무기를 가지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굉장히 좋다, 제가 매매를 할 때 하락할 때도 수익을 볼 수 있는 그런 무기를 챙기는 거 아닌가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실질적으로 매매를 하면서 그런 식으로 잘 하기가 되게 어려워요. 물론 이제 정말 그런 식으로도 잘하는 고수분들도 있겠지만, 실질적으로 매매를 할 때 시장이 이제 너무 많이 올랐다, 좀 불안하다, 하방이 나올 것 같다 할 때는 이제 숏 포지션을 잡고, 반대로 대세 상승장에서는 롱 포지션을 잡아서 수익을 길게 가져가고, 이런 식으로 양쪽 방향을 다 매매를 하면서 잘한다는 게 생각보다 굉장히 어렵거든요. 제가 느끼기에는. 한쪽 방향의 매매도 잘 못하는데 굳이 양쪽 방향의 매매를 하다가, 그러니까 숏 포지션 같은 거를 잘못 잡으면, 보시면 이런 자리에서 막 시장이 불안하다 이러면은, 이래서 인버스를 샀다, 곱버스를 샀다 그러면 이런 거 그냥 그대로 쳐맞아 버리는 거거든요. 좀 거칠게 표현해서 진짜 이런 자리에서 이제 시장이 좀 횡보하다가 빠질 것 같다 이래가지고 그런 숏 포지션을 잡았다가 이런 대세 상승장을 만나버리면 좀 거친 말로 뚝배기 깨집니다, 진짜. 정말 이제 그래서 생각보다 그런 식으로 매매를 하기가 어렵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이런 양쪽 방향에 대한 포지션을 고려하게 되면은 저는 이제 그런 것 같아요. 계속 이 하방 쪽 시그널을 자기도 모르게 계속 보게 돼요. 이게 대세 상승장이나 아니면 진짜 시장이 좀 괜찮은 분위기에서도 이거 좀 하락이 오지 않을까? 그러니까 좀 너무 많이 오른 거 아닌가 하는 하방 포지션에 대한 고려를 계속 하게 되거든요. 이거는 좀 안 좋은 표현이긴 한데 이제 쇼충이라고들 많이 표현을 해요. 인버스충, 쇼충 이런 식으로 하방 포지션에 대한 집착을 자기도 모르게 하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제 주변에도 이제 주식하는 분들 보면은 이제 개인 투자자들이 인버스를 되게 좋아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네, 그런 거 왜 그런가 이유를 살펴보면 저는 좀 심리적인 것 같아요. 이런 하방 포지션에서 자기가 베팅을 성공했을 때, 아, 남들은 이제 손실이 나는데 나는 수익을 보는, 이런 양방에서 수익을 낼 수 있다, 이런 거에 대한 집착이 좀 생긴 것 같아요. 그래서 인버스를 계속 보게 되고, 그렇게 되면 반대로 롱 포지션에 이제 집중을 못하게 되는, 저는 이제 그런 경험을 좀 많이 느껴서, 그래서 아예 애초에 이런 숏 포지션을 잡는 것은 저는 염두에 두지 않고요. 별로 좋아하지 않고, 단 이건 제가 단기적으로 이제 매매를 할 때 관점이고, 좀 스윙 투자나 아니면 장기 투자를 한다고 하면 포트폴리오 상에서 이런 헤지를 이제 헤지의 개념으로 숏 포지션을 어느 정도 포트폴리오를 관리하는 거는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거는 이제 제가 하는 매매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제 매매에서는 저는 숏 포지션을 이거는 일단 배제를 하고, 두 번째, 이제 하락 장세 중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을 노리겠다 라는 게 사실 단기 매매를 하면서 이런 매매를 할 수 있으면 정말 좋죠. 이제 어떤 시장에서든 나는 수익을 낸다, 이런 개념이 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데, 이거는 저도 자기가 실력만 있고 정말 시장을 잘 본다면 좋은 이제 포지션이 될 수 있는데, 반대로 진짜 독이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하는 게, 제가 수요일날 종가에 이제 대영포장을 샀다고 했잖아요. 상따로. 그런 게 이제 이런 개념, 시장이 이렇게 크게 하락을 하고 흔들리면 전체 종목 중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정말 비율이 적거든요. 정말 상승하는 종목이 몇 종목이 안 돼요. 근데 반대로 그런 상승하는 종목에 돈이 몰리기 때문에 상승하는 종목들이 크게 가고 큰 변동성을 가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하락 장세에서 오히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장중 단타 하시고 하는 분들은 오히려 이런 하락 장세가 수익 내기가 더 편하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상승하는 종목이 몇 종목이 안 되기 때문에 결국 그 몇 종목 봐야 될 종목에서 돈이 몰리고 그 종목만 보면 되기 때문에 오히려 그런 상승, 이제 하락하는 장세가 단타 치기엔 더 좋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근데 이런 이제 이제 이거는 근본적인 주식에 대한 근본적인 이야기로 좀 넘어가서, <clears throat> 보통 이렇게 하락 장세에서 상승하는 종목이 그 상승하는 종목의 재료가 강하거나 아니면 일반적으로 어떠냐면은 그 지수가 하락하는 원인이 되는 재료, 그 재료를 가진 종목, 그러니까 지금 저번 주 이제 지수가 하락한 거를 보시면 이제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가 이제 좀 심해지면서 확진자가 다시 크게 나오고 이제 또 팬데믹에 대한 공포로 시장이 흔들린 게 가장 크잖아요. 그럼 반대로 그런 코로나 관련된 재료를 가진 종목들은 이렇게 시장을 크게 하락시킬 만큼 큰 재료, 큰 악재인데 그 재료를 가진 종목들은 반대로 그 큰 재료로 크게 상승을 할 수 있다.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보시면 예를 들어서 이제 뭐 바이오주 아니면 진단키트 아니면 예전에 이제 코로나 수혜주로 꼽혔던 이제 포장 제지 관련주들 아니면 비대면 이제 관련해서 원격 화상회의 관련 뭐 원격 교육 관련주들 이런 코로나 관련된 재료 종목들이 이제 목요일 금요일 날 크게 상승을 했거든요. 대영포장을 제가 샀던 것도 이런 상황에 해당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그때 매매 복귀를 하면서도 이 종목은 상한가 갈 확률이 높고 상한가에 들어갔을 때 다음날 어느 정도는 갭을 띄워줄 확률이 굉장히 높다라고 생각을 한다라고 말했잖아요. 그런 것처럼 이렇게 크게 지수가 하락하는 원인이 되는 그 재료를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봤던 거고, 그러니까 본인이 이렇게 시장에서 지금 어떤 종목을 매수해야 되는지 결국에는 재료를 보는 시야, 이런 재료를 보는 시야가 좋다고 하면 이런 식의 포지션을 잡는 것도 나쁘진 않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근본적인 문제점이 결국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 길게 봤을 때 그 회사의 가치에 따라 회사의 가치로 귀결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보통 이런 단기적인 하락 이 재료가 그 회사의 실질적인 그 회사의 수익이나 회사 가치에 대한 회사의 가치에 이제 직접적으로 연관되는 재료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적어요. 이거는 좀 재료에 대한 이야기라서 좀 얘기가 길어질 수 있는데 짧게 표현을 하자면 단순하게 그냥 단기성인 이슈로 끝날 가능성이 크다. 실제로 그 회사가 만약에 이 코로나가 심해지면서 그 회사의 수익이 늘어난다 라고 실질적으로 귀결이 안 될 가능성이 크다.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수익을 당장에 볼 수는 있지만 그다지 이게 좋은 매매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이 두 번째 이런 이제 하락장세에서도 상승하는 종목을 매매를 하겠다.
이 포지션이 저한테는 좀 힘든 이유가 저는 이제 직장인이잖아요. 보통 이런 종목들은 단기적으로 크게 이제 변동성을 띠기 때문에 장중에 집중해서 빠르게 대응을 해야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시세는 많이 주고 크게 줄 수 있지만 반대로 또 크게 떨어지고 아까 말했던 실질적인 기업의 가치랑 이제 기업의 가치로 귀결되는 재료가 아닌 경우가 많아서 결과적으로는 다시 주가가 원점으로 떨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거는 빠르게 대응을 할 수 있을 때, 그럴 때 매매를 한다고 하면 그럴 때만 이제 매매를 해야겠죠. 그래서 저는 직장인이고 이렇게 계속 장을 보면서 단기적으로 대응을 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종목도 약간은 좀 이런 포지션도 좀 어렵지 않나. 하지만 이제 그런 이제 포지션을 자기가 잡을 수 있고 뭐 잡을 만한 자기가 실력이 된다 하고 하면 이런 포지션, 두 번째 포지션을 잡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리고 세 번째, 이제 제가 좀 근본적으로 생각하는 건데, 매매를 안 하면 되는 거예요. 결국에 이렇게 시장이 불안하고 지수가 빠지고 많은 종목이 하락하는 데서 이런 데서 수익을 낼 확률이 현저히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매매를 하지 않겠다. 매매를 안 한다. 그러면은 지수가 떨어지면 보통 이제 손실 날 확률이 크고 시장 참여자들 중에 대다수가 이제 손실이 납니다. 계좌에서. 남들이 손실이 날 때 저는 손실이 안 나는 것만으로 해도 이제 그게 굉장히 누적적으로 봤을 때 저한테 수익이라고 생각을 하고, 내가 지수를 보면서 예를 들자면 결국에 이런 지수가 저는 시장은 장기적으로 우상향을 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과거에도 그렇고 현재도 그렇고 앞으로도 장기적으로는 우상향을 한다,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장을 보는데, 하지만 그 우상향을 하는 과정에서도 이렇게 상승했다가 조정, 상승했다가 조정, 이 구간에서 단기 박스권, 또 상승하고 조정, 그리고 또 단기 박스권을 그려주다가 최근에 고점을 뚫으면서 상승 추세가 나왔다가 또 이제 이번에 이슈가 나오면서 또 조정. 결국에 이런 조정하는 구간이 나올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내가 이런 구간에서 적극적으로 매매를 하고 이런 구간에서 아예 매매를 안 한다. 그러면은 이런 상승의 주름에서 이 상방 롱 포지션만 잡겠다는, 이런 롱 포지션만 포지션을 취하겠다. 이렇게 되면은 결국에 이런 지수의 상승보다 더 크게 내 수익은 올라가는 거거든요. 이쪽에 조정을 제가 건너뛸 수가 있으니까 이런 거에 이렇게 펴지는, 이어지는 상승이 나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매매를 안 하겠다는 것 포지션이 되게 어떻게 유치하게 떨어지면 안 사면 되지 라고 하는 게 유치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굉장히 전 좋은 대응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고, 단 이제 단기 트레이닝 하는 관점에서는 욕심이 나잖아요. 이 떨어지는 시장에서도 결국 이제 상승하는 종목이 있는데 매매를 안 하겠다고 해도 그런 종목들은 오히려 크게 올라가고 하는 걸 보면은 욕심이 생기고, 저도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 좀 이런 자세와 이런 두 번째와 세 번째 자세 사이에서 약간 흐지부지하게 좀 포지션을 잡으면서 그렇게 좀 좋게 대응은 안 했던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는 저는 지금은 이 세 번째, 제가 실력이 안 된다고 하면 그걸 인정하고 멘탈을 관리하면서 이렇게 굳이 억지로 매매를 안 하면 이렇게 손실이 나지 않는 것만으로도 큰 수익이다. 누적적으로 수익을 쌓아나가면 된다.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만약에 내가 <laughs> 자신 있게 정말 확률이 높고 자신 있게 대응할 수 있는 상황이라고 하면은 이렇게 두 번째 포지션도 좀 고려를 하면서, 대신 이럴 때는 이제 좀 비중을 줄이고 빠르게 대응이 제일 중요하겠죠. 그런 식으로 저는 이제 생각을 하고 이런 식으로 포지션을 좀 잡아나가지 않을까. 그래서 이번 하락도 어떻게 이제 또 흘러갈지는 잘 모르겠는데, 다음 주 일단은 금요일날 미증시 같은 경우에는 크게 하락하거나 하지 않고 나쁘지 않게 끝났는데, 선물은 이제 코스피 선물은 좋진 않았어요. 그래서 다음 주가 어떻게 될지, 가장 중요한 거는 이제 실제 생활에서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를 얼마나 잘 대응을 하고 이런 시장의 악재가 어떻게 좋게 해소가 되냐가 제일 중요하겠죠. 그래서 다음 주도 이제 초에는 좀 불안한 그림이 나오지 않을까. 어느 정도는 만약에 여기서 좀 가격을 지켜준다고 해도 이 구간을 정말 빠르게 한번 회복시켜주고 상승하는 그런 그림은 나오기가 좀 힘들 것 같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가능성으로 봤을 때. 그래서 이쪽에서 가격을 좀 지켜준다고 해도 단기적으로는 좀 횡보하거나 아니면은 조금 더 조정을 받을 수도 있을 것 같다고 생각을 해서, 이런 식으로 제 스스로 한번 정리를 하면서 어떻게 할지 멘탈을 좀 다져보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다들 수고 많으셨고요. 주말 좋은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